사랑하는 여러분, 누가복음에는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저희에게 이르시되 삼가 모든 탐심을 물리치라. 사람의 생명이 그 소유에 넉넉한 데 있지 아니하니라 하시고, 현재 물질의 풍요가 인생의 성공처럼 여겨지는 이 시대에 꼭 필요한 가르침입니다. 탐심은 단지 더 가지고 싶다는 욕망을 넘어 마음을 잠식하는 영적 질병입니다. 예수님은 단호히 말씀하십니다. 삼가라. 즉, 늘 경계하고 조심하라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탐심은 드러나지 않게 마음에 뿌리내리고 결국 우리의 영혼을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지게 만들기 때문입니다. 우리의 욕망은 늘 조금만 더를 외칩니다. 이 정도는 있어야지. 이 집, 이 차, 이 정도 명품, 이 정도 여행은 누려야 하지 않겠어. 그러나 여러분, 탐심은 한번 마음속에 들어오면 결코 만족을 모릅니다. 그 끝은 항상 공허함입니다. 더 가졌는데도 더 불안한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예수님은 이렇게 단호히 말씀하십니다. 사람의 생명이 그 소유에 넉넉한 데 있지 아니하다. 우리 인생의 진정한 가치는 얼마나 많은 것을 소유하느냐에 달려있지 않습니다. 인간의 존엄과 의미는 소유가 아니라 존재 그 자체, 그리고 하나님과의 관계 안에 있습니다. 이 말씀이 선포된 바로 뒤에 등장하는 어리석은 부자의 비유를 생각해 봅시다. 많은 곡식을 쌓아두고 이제 평안히 쉬자고 말했던 그는 그날 밤에 생명을 잃습니다. 그는 소유는 많았지만 하나님 앞에 부요하지 못한 자였습니다. 하나님께서 보시는 부요함은 통장 잔고가 아니라 마음의 방향성입니다. 우리가 어디에 소망을 두고 사는가, 무엇을 기뻐하며 누구를 위해 살아가는가를 보십니다. 주님의 말씀은 우리에게 묻고 계십니다. 너는 소유에 기대어 살아가는가? 아니면 나에게 기대어 살아가는가? 가난한 마음으로 하나님을 바라보는 자는 이미 하늘의 부요함을 가진 자입니다. 그리고 그런 사람은 가진 것이 많든 적든 자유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그의 생명은 오직 하나님께 있기 때문입니다. 이제 우리 삶을 돌아보며 물어봅시다. 나는 지금 무엇에 마음을 쏟고 있는가? 나의 만족과 정체성은 어디에 있는가? 혹시 내가 소유하지 못한 것을 이유로 스스로를 낮게 여기고 있진 않은가? 우리는 많은 것을 가질 수도 때로는 적게 가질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진정한 복은 족한 줄을 아는 마음에서 옵니다. 바울은 빌립보서에서 말합니다. 나는 비천에 처할 줄도 알고 풍부에 처할 줄도 알아. 일체의 비결을 배웠노라. 바로 그 믿음의 태도가 오늘 우리에게 필요한 지혜입니다. 탐심을 물리치고 하나님의 공급하심을 신뢰하며 이웃을 돌아보는 삶. 그것이 주님이 바라시는 진짜 부요한 삶입니다.
오늘 하루 욕심 대신 감사를 택합시다. 소유보다 사람, 재물보다 관계, 눈에 보이는 부요함보다 하나님 앞에 풍성함을 추구하는 삶으로 나아갑시다. 그리고 이렇게 기도해 봅시다. 주님, 제 마음을 세상의 탐심에서 자유케 하소서. 주님 한 분만으로 만족하며 하나님 앞에 부요한 삶을 살게 하소서. 생명의 가치를 소유가 아니라 주 안에서 찾게 하소서. 아멘.